실행되는 환경을 설계하라. 난 왜 이렇게 미루기만 할까? 이런 생각 요즘 따라 더 자주 드시지 않나요? 그럴 때 우리는 내가 게으른가, 의지가 약한가 하고 스스로를 자책하곤 하죠. 근데요, 그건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일이 시작되지 않게 설계된 구조 속에 살고 있어서일 수 있어요. 해야 할 일은 쌓여 있는데 뭐부터 할지 몰라서 우선순위는 흐리고 주변엔 방해되는 요소가 한가득이면 아무리 의지가 강해도 일은 시작되지 않아요. 실행력 있는 사람은 마음이 강한 사람이 아니라 실행이 되도록 구조를 바꾼 사람이에요. 작게 쪼개고 눈에 보이게 정리하고 시작할 시간을 정해두는 것. 그게 실행의 시작이에요. 우리는 종종 의지를 키우려 애쓰지만 정작 필요한 건 내가 머무는 환경과 루틴을 바꾸는 것. 실행력은 재능도 아니고 성격도 아니에요. 구조입니다. 환경을 바꾸는 순간 당신의 실행도 달라지기 시작할 거예요.